가끔 고양이들은 예상하지 못한 행동으로 우리들에게 웃음을 주곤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고양이의 매력인데요. 영국에서 의원들이 라이브로 가상회의를 하는 가운데 새로운 참가자가 등장하여 무거운 분위기를 웃음바다 만든 사건이 있는데요.
Interesting, some and serious, some less so. But I thought this one was very interesting from um, somebody called um, Henry Warren.
평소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주던 스코틀랜드 국민당의 하원 의원 존 니콜스는 어린이 티비의 자막 사용에 대해 질문하면서 연설을 하고 있었는데 다들 심각하게 듣던 와중에 푹신한 꼬리가 툭 튀어나오면서 회의에 참석한 사람들이 웃음을 참지 못하는 사건이 생겼습니다.
This, could you please ask them why they're not turning on the um, kids do it, YouTube kids do it, and the B B C are also now embracing this.
That's a guarantee.
Um, ninety percent of uh, ninety percent
Why, and I apologise for my cat's tail, why, um, why are you not doing this by default?
영상에서 니콜스는 마지막으로 기억에 남는 호소를 하기 전에 고양이 꼬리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라고 말을 하고
Rocco, could you tell them?
로코, 꼬리를 내려라고 말하였습니다.
uh, ninety percent of, of C I T V uh, C I T V content. <laughs>
I just, can I just say I just do that too
Get our
이 사건 이후로
often with people
um, publicity.
니콜스는 자신의 트위터에 로코의 사진을 올렸으며 로코의 사진엔 수많은 댓글이 달리기도 하였습니다.
appearing
이에 네티즌들은 사람들은 집에 있을 때 너무 인간적이다, 멋지네요. 진지한 사람들이 있는 정치 행사에서 고양이는 필수입니다. 로코의 꼬리가 위쪽에 있다는 것은 그 공간이 매우 편하고 테이블 위에 자주 올라왔다는 뜻입니다. 고양이가 쉬는데 인간이 자꾸 방해를 했네요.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고양이들은 주인 앞에서 기분 좋다는 표시로 꼬리를 하늘로 올리는데요. 의원님이 평소에 로코를 얼마나 잘 챙겨주는지 알 수 있는 영상이었습니다.